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. 시월 신용카드 신규 발급 이벤트 내용이고요. 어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신한, 케이비, 롯데, 하나, 삼성 등등 예, 그 여덟, 아홉 개 어, 정도 되는 카드사와 그리고 그 카드사와 연계돼서 이벤트를 시행하는 시, 시행사 세로 줄에 보이시죠? 그래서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시행사가. 그만큼 호응도도 좋고 어, 좀 수익이 나는 구조인 것 같아요. 일단 차근차근 보자면은 신한이 어, 신한카드사 홈페이지로 가서 이벤트 응모할 때가 가장 어, 혜택이 많다 이렇게 나오고요. 케이비는 십이만 원이 가장 큰 혜택, 롯데는 키움증권에서 시행하는 이벤트를 응모할 경우에 십오만 원 등등 이게 보이시죠? 그래서 아래 약관 보시면서 참고하셔서 진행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제 엔에이치농협이 평생 일 회라고 적혀 있거든요. 아래 보시면 아이비케이는 이 년, 이 년마다 어, 응모 가능하고요. 바로 비씨카드는 이십일 년 이후 지급 이력이 있으면 어, 불가능하다는 점, 이런 거 꼼꼼히 살펴보시고 어, 카드 이제 신규 발급 받으시면서 이렇게 리워드 혜택 같이 받아가시면 또 되게 쏠쏠하기 때문에 어, 잘 살펴보시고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블로그 저자가 이제 베스트만 딱 뽑아봤대요. 그래서 어, 각 카드사별로 리워드랑, 어, 리워드랑 그 다음에 연회비 그렇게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차감한 최종 수익까지, 어, 그리고 최종 지급일이 언제인지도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데 케이비는 내년인가 봐요. 내년 이월 이십팔일 날 받게 되고요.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도 내년 삼십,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기다려야 되고요. 현대랑 바로 비씨카드도 내년까지 기다려야 돼요. 그래서 너무 기다리기 좀 지칠 것 같네요. 그거에 비하면 신한은 십일월 십오일 날 지급이 되니까 가장 빠르네요. 네, 그래서 이런 것도 함께 참고해 보시고요. 이게 가장 혜택 좋은 것만 모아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이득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좀 이렇게 편안하게 읽어보시라고 이렇게 띄워놓고, 어, 약 십 초에서 이십 초 뒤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